그린 뉴딜 정책과 두레 디지털 기업가.
그린 뉴딜은 A, B, C, D를 이론화하여 그 근거를 두고 있는 정책이다. A는 AI technology, B는 bio technology, C는 clean technology, D는 digital technology. 이 이론의 바탕은 급변하는 세계 정세와 글로벌화되어가는 공동체 삶에서는 놀라운 공감대 조성이 가능한 정책이다. 이 정책은 공교롭게도 두레에서 진행하는 디지털 기업가가 아우르고 있다.
한국디지털경제진흥원, 국민경제사회협의회, 사회안전예방중앙회, 장애인단체, 두레문화 세계화 포럼 대상. 이상으로 오늘도 디지털 일자리 방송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